개인적으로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다면?
5연승 할 때요.
파이널 세트 듀스 접전 끝에 한국전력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이제 남자부 유일한 5연승팀 무패팀은 한국전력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장 슬플 때도 5연승 할 때입니다.
시즌 첫 경기? 그냥 시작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그때는 뭔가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었죠.
감독님이나 코칭 스태프, 선수들 모두 준비를 정말 잘해서 시즌을 준비했는데 또 생각지도 못하게 용병이 다치니까 조금 멘탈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 팬들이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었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솔직히 질 때는 기분도 안 좋고 이제 스트레스도 받고 했는데 어떻게 보면 제 포지션이랑 겹치는 용병 자리이기 때문에 또 기회 많이 찾아왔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교육이 형이랑 그때 삼성 들어가서 역전했을 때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고 좋았던 것 같아요.
김주영 서브 칩니다. 김주영. 와, 김주영 대단합니다. 김주영 선수 왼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급직선 구교혁. 1세트는 구교혁 선수만 지금 연호왕이 되네요.
제가 처음으로 이제 선발로 뛰었던 경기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다시 김동경. 김동경입니다. 와, 오늘 김동경 선수 정말 크레이지 모드.
놓지 않고 훈련을 열심히 했었던 결과가 이렇게 선발로 뛸 수 있었던 기회가 찾아왔던 것 같아요.
정규리그 개막전에 대한항공이랑 했던 경기가 제일 생각나고 해낼 수 있을까 약간 이런 생각도 했는데 옆에 형들이 다 잘 도와줘서 좋은 출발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 기억이 제일 남는 것 같아요.
김건희가 속공으로 전진석.
잘 받아줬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이제 한 경기 빼고 제가 아마 다 스타팅을 뛰었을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어떻게 몸 관리를 해야 되는 것과 그리고 그 주전이라는 자리의 무게감 그런 거를 되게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이제 한국전력에서는 윤하준 선수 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그 윙자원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 선수 역시 세계 남자 유스 4강 멤버 중에 한 명인 선수이기 때문에 한국전력의 미래입니다.
네.
제가 만약에 들어간다면은 자신감 있게 하는 거랑 그리고 화이팅 하면서 형들을 또 분위기 올려드리려고 네, 그런 생각만 했습니다.
왼쪽
윤하준 득점이에요.
윤하준 득점.
국내 선수들로 뛰는 것도 중요한데 또 젊은 선수들이 경험치가 많이 쌓였으면 해서 저도 그런 부분에서 많이 도와주려고 했고 저 나름대로 어떻게 해서든 승리를 가져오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아, 매번 죄송하다고 말씀드리는 것도 입이 아프네요. 내년에는 죄송하다는 말보다는 이겨냈다는 그런 긍정적인 말로 시즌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저희 선수들도 그렇지만 팬분들도 많이 힘든 그런 시즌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좀 다음 시즌에는 그래도 좀 많이 이기고 또 좋은 경기력을 보여드리고 더 행복한 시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응원해주셔서.
현장에서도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 힘 덕분에 저희가 그래도 시즌 끝까지 경기를 잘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다음 시즌에는 더 성장한 모습으로 돌아와서
지금보다 더 많이 이기는 경기, 코트장에서 고개 숙이는 일이 많이 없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경기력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즌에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끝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저희 선수들 모두 준비 잘 해서 다음 시즌에 저희 시즌 초반에 보여줬던 그런 힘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체육관 많이 찾아와 주십시오. 감사합니다.